상에 이 부분 자체가 많이 튀어나와서 이 부분 자체가 잘못되면 뜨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이게. 근데 이걸 죽여주는 효과를 커트를 해줘야 되는데 이 커트 해주는 것이 전부 보세요. 아까 이제 이쪽에서 자르신 분인가 보니까 계속 이 각도가 이렇게 이런 형태로 가요, 머리가. 되게 미용하시는 분들이 거의 빗 모양이 이래요. 빗 모양이. 그러니까 머리가 어떻게 돼? 전부 이렇게 퍼져. 이렇게 퍼져. 그러면 여기는 라운드를 만들어줘야 돼. 이 라운드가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면 선, 선상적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이렇게. 그러니까 이 라운드를 이렇게 라운드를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라운드 형태를. 그것은 틴닝으로 다 해줘야 돼요. 그 머리를. 이제 그런 효과, 지금 우리, 우리 조선님 머리도 그런 효과를 내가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여기가 지금 튀어나온 거죠.
네, 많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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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지, 자란 거지 머리가. 자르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음.
그래도 한 달 되신 것 같은데?
음.
자라면은 원래 튀어나오고 이십.
한 이십 년 정도.
그러면 이 웃머리 처리하기가 솔직히 눈 감고도 해요. 누구든지. 웃머리 처리는. 왜냐면 자꾸 자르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이렇게 흐트는 머리라 해도 우리가 일, 이, 삼만 하면 돼요.
네.
일, 이, 삼만. 일, 이, 삼만 해도 많이 안 자르고 일, 이, 삼만 해도 이 끝, 끝 처리만 하면 돼요. 이 끝 처리 많이 처리는 않고.
음.
많이 처리도 않고 끝 처리만 이렇게 쳐서 머리가 아무리 커도 다섯 번이면 와요. 네 다섯 번이면 와요.
음.
그죠?
음.
네 다섯 번이면 왔는데 여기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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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맞아.
그죠?
음.
이게 여기서 이렇게 그냥 슬쩍 스쳐 지나가면 해도 머리 형태는 다 이게 잡아져요. 머리가 이렇게 우처리가 돼요. 그런다고 해서 제가 지금 속에서 쑥지 않죠. 겉만 해요. 겉만. 겉만 하면서 머리 형태를 갖다가, 자, 이거를 이렇게 숙여졌으니까 이렇게 숙였다고 숙여서 자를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그냥 여기서 들어서 그냥 이렇게 일자 형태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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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세요. 이렇게 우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들어서 음. 둘, 셋. 우리 조아님, 우리 그 조원장님도 머리가 좀 약간 큰 편이에요. 그죠? 적은 편은 아니에요.
음.
그죠? 근데도 자, 우리, 내가 잡고 자르는 게
네 번이면
예, 거의 세 번, 네 번이면 와요. 네 번, 네 다섯 번이면 와요. 이렇게. 그러면서 뒤에까지 아예 이게 이제 저기 되니까 이렇게 머리 갖다가 손질을 해줘 버려요. 이렇게. 그러면서 한번 빗질을 해보면 이게 아까의 그 모양새하고는 완전히 딴판이 돼요. 이게. 그, 그 끝에만 했었는데도. 그럼 이제 양 사이드는 어떻게 냐. 지금 머리가, 이 머리는 앞으로 쏟았죠. 앞에, 그 뒤에는 뒤로 가. 머리 결 자체가. 이게 이제 이걸 갖다가 조각조각 해줬는데, 자, 밑으로 빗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빗어봐. 빗어봐서 뒤에 놓은 거 잡고 앞에 있는 건 이건 다 날려버리세요. 이렇게. 가가면이. 음. 이렇게.
지금 틴닝이, 틴닝가요?
네. 네.
음,
그냥 자르는 것 같죠?
다 틴닝으로 하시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틴닝, 틴닝으로 하는 거예요.
네. 네. 자. 아까 이제 이런 식으로 머리를 해주면 이 앞에 흘러나온 것이 이런 것이 잡아잡은 것이 없어져요. 그래, 또 산토 되죠. 그러면 이것은 이제 들고 잘라야 되니까. 그러면 그냥 그대로 요 양 사이드를 그냥 일자 형식으로 그냥 빼서, 빼서 누르지 말고 올리지 말고 그냥 연결시켜줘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가다가 많이 뭉쳤다. 그럼 많이 뭉쳤으면 많이 잘라주고, 안 뭉쳤다? 그러면 한 번만 이렇게, 이렇게.
한 번만.
그러고 나서 이렇게 머리는 항상 내가 바래준다 생각하고 가지런히 이쁘게 이렇게 이렇게 형태를, 형태를 만들어서 해야 돼요. 그게 시작은 막 지저분히 생겼는데 나중에 끝나고 보면 굉장히 깨끗해. 머리가. 만들어 가는 과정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어 가는 과정을 즐길 줄 알아야 돼요. 그냥 즐기면서 가야 돼요. 이게 어떤 분들은 뭐 성질 급하신 분들은 어, 나 밑에 기계 빨리 돼야 되는데 이거 훅 깎던데 이제 이런 분들이 많아요. 물론 그런 분들도 있어요. 우리도 때로는 그 뭐야 바리깡부터 돼요. 되고 이제 잡고 자르는데 바리깡부터 되나 이렇게 자르나 결과는 똑같아요. 예, 결과는. 왜냐면 어차피 그 방식대로 가니까. 예. 그래서 돌아오면서 형태를 잘라주고, 자, 여기서 돌리면서 여기가 지금 죽어가요. 여기가 머리가 죽어가는 걸 여기서 길게 놔두면 안 돼요. 길게 놔두면 오히려 더 죽어요.
네.
머리가. 그죠? 그래서 여기를 더 끝을 잘라서, 예, 잘라줘서 짧게 잘라서 팍 잘라버리면 시저스로 팍 잘라보면 이 자른 표가 나요.
짧게. 예.
근데 틴니로 자르면 안 그래요. 짧아도 다 연결이 돼요. 머리가, 머리 자체가 이쁘죠, 이게.
내가 오늘 그 전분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전분을 지금 빼먹고 왔네. 전분을 꼭 갖고 다니는데. 왜냐면 짧은 머리에서는 전분이 꼭 필요해요. 사실 진짜로. 미용하신 분들은 전분 쓰면 에이 그럴지 모르는데 전분이 있으면 이게 하얗고 흑백이 뚜렷하기 때문에 짧은 그 튀어나온 걸 갖다 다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이게. 그리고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 웃단계 처리가 다 거의 끝나요. 웃단계 처리가. 그러면 이제 양쪽 요 튀어나온 거 이런 게 있죠. 만약에 웃단계에서도 만약에 이 머리 자체가 잘 안 된 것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빛 그 저 뭐예요, 머리 결 자체 반대방으로 흐르는 방향으로 해서 그냥 이렇게 빗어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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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이에서 그냥 스쳐지만 해도 머리 결이가 조금만 해도 이게 이게 울뚝불뚝 뭉쳐있던 것이 싹 풀어지면서 이게 이쁘게 돼요. 머리가. 이게 많이 섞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거기만 살짝 살짝 빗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형태가 돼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틴닝 또 바꿔. 이제 이게 좀 잘라지는 걸로.
그거는 많이 잘라지는 신.
그렇죠. 이제 많이 잘라지는 건데, 자, 여기 와서 머리 형태를 갖다가 내가 이제 잡아내는 거예요. 이제 이건 사십 발짜리예요.
이건 몇 발짜리?
사십 발짜리인데 그렇게 막 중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자, 제가 지금 틴닝 처리하는 것을 어떻게 처리하는가 보세요. 밀어 깎는 식으로 똑같아요. 끝만. 많이 잘라요?
아니요.
아니죠. 끝만 처리해요. 끝만. 요 조금만. 그래도 이게 변화가 돼요. 이건 일자 형식으로 그대로.
음.
그대로. 그래서 이 끊어지는 것, 이 라인이 끊어지는 게 없이, 요. 그래서 이 머리 형태를 갖다가 이게 줄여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줄여주신다고.
네.
이게, 이게 큰 걸 내가 줄여준다. 낮아준, 낮춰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이게 낮춰준다고 생각하면. 그러면 이 선 자체가 타원이 되면서 이 선 자체가 이게 갈라졌던 게 없어져요. 이게 없어지고 연결이 돼요. 짧더라도.
이와 동시로 똑같은 방향으로 해서 돌리면서 여기서 이때는 이제 약간씩 미세하게 튀어나온 거, 아까 돌아가면서 다 잘랐기 때문에 이제 그 약간의 튀어나온 거 이런 것만 여기서는 이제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돼서. 그리고 조 원장님이 제일 이제 문제 된, 문제 되는데 여기, 그죠? 여기는 내려오고 여기가 구멍이 나 있잖아요. 여기 이거 갖다가 끝처리만 이렇게 해주면서 해주세요. 해, 해주세요.
단찬한데, 단찬, 단찬한데.
예? 예, 예, 단찬한데. 예. 그러면 이게 지금 얼마 잘라지지 않지만은 미세하게 이게 잘라지면서 이거 이제 그 메꾸지는 효과가 나요. 이게. 그러면은 단찬한 것을 갖다 없애주는 것이죠. 그죠? 자, 이렇게 보면 이제 단찬한 것을 없, 점점 점점 없애줘, 이게. 참 보면 깝깝하죠. 이게, 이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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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갖고 하는 게. 근데 없어진답니다. 이게 거울 보고 이제 하면 더 좋은데 거울도 없이 그냥 해요. 음. 그러고 나서,
지수씨, 지수씨, 여기 가서 실장님 잠깐 좀 오라고 그래.
그러고 나서 여기 이제 그 전분이 있으면 전분을 싹 칠해놓고 하면 이, 이 바리깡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물을 붙였을 때는 바리깡이 잘 안 나가. 이게 벌려. 근데 이제 그 전분을 딱 해놓으면 이게 전분이로 인해서 바리깡이 맨들맨들하게 잘 나가요. 그리고 매끈하게 이렇게 올라가요. 매끈하게.
맞아, 진짜.
예, 예. 전분, 감자 전분, 옥수수 전분.
한번 이렇게 이빨 가면.
옥수수 전분 있죠?
실장님, 스포츠, 아니, 하세요.
응.
하세요.
네.
실장님. 스포츠 두 명이라고 그랬잖아.
네네네.
스포츠 한 명하고 상고머리 한 명만.
상고머리요?
어.
네, 네. 알겠습니다.
상고머리 먼저 데리고 와요.
네네.
자, 그러면 이, 이거 좀 잠깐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음.
아이고, 이, 저, 저, 코로나 이거. 이, 아, 쉬워야, 쉬워. 코로나 이거. 감기야, 감기.
아니, 근데 걸리면 골치 아프더라고요.
이 얼른 해, 오기 전에.
올해부터 괜찮아, 오늘부터.
음, 네.
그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이게 삼 밀리미터예요. 삼 밀리미터를 넣고 이걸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건 다려준다고 생각해서요. 이 깎아준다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매끈하게 다, 다려준다고 생각해요. 이걸 막 파보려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내가 안 파도 머리 형태가 다 깎아지는 거 안 깎아지는 거 봐봐요. 이걸. 이걸 막, 막 파. 막. 그게 팔라 말고 내가 이거 지금 이렇게 흐트러진 거 매끈하게 지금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매끈하게. 요. 내가 살짝 살짝만 돼도 다 깎여지죠. 요. 그리고 이, 이 튀어나온 게 앞에 튀어나온 건 이렇게 확 밀어버리고 이렇게. 이건 없애줘 버리고. 왜냐면 얘가 답답하게 나오면 답답하죠. 예. 자, 여기를 갖다가 이 쑥 돌리는 거 누가 한번 해볼래요? 아까 얘기했죠. 그 보여주고 뭐라고?
알려주고 보여주고
열주고
시켜, 시켜.
시켜보고
시켜주고, 예,
제가 해보겠습니다.
고쳐주고 알고 쉬고.
고쳐주고, 예, 시켜주고. 이거, 예, 그래서 이걸 자꾸 그냥 이거 자꾸.
제가 카메라 안 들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태극기가 어떻게 됐어요? 태극 모양이죠. 네. 이게 우리가 이, 저 남자 머리 자를 때 내가 좋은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른다 했죠.
네.
예, 우리가 지 모양도 태극 모양으로 돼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 선 자체를 어떻게 잡느냐? 내가 잡았을 때, 자, 모양이 이 정도 내가 바리깡을 올린다 생각해요. 그러면은 이걸 돌려서 딱 돌려봐봐요.
네.
이렇게 돌려봐봐요. 어떻게 되는가?
동그랗게요.
예, 자, 어떻게 돼? 이렇게 내려가죠. 이렇게.
네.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려가죠.
네.
그러니까 이런 형식대로 잘라주시면 돼요. 이런 형식으로 요거 왔다가 이렇게 남자는 항상 이 목덜미가 커야 돼요.
네.
이게 좁으면 여성스러워요. 근데 이렇게 가지 마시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시면 여기가 넓어지고 좋지. 그리고 또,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 어떻게.
아, 여기
음.
과감하게 싹 돌려요. 그냥 시원하게.
여기 귀만 하는 거죠?
예.
근데 원장님이 자르셔가지고 자를 게 없어.
예. 그렇죠. 그, 그 밑에 해요.
화면빨 잘 받으시구만.
머리밖에 안 나와 지금.
뒤통수가요?
<laughs> 뒤통수밖에 안 나와, 뒤통수밖에. 이게 뭐야?
응? 여긴 어떻게 잘라?
네.
잘. 이렇게요?
네. 네. 이게 이제 이게 됐으면 항상 저희들은 바리깡을 삼분의 일만 잡아요. 이 전체적으로 안 잡아요. 그 뒷머리 잡을 때는 전체로 다 잡는데 웬만큼은 삼분의 일만 잡으세요. 이게 전체적으로 잡으면 빵꾸 날 가능성이 많아요. 그게 내가 생각했던 것이 넘어가 버릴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웬만하면 전체적으로 다 하지 마시고 이게, 이게, 이게 하더라도 이 삼분의 일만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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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시간이 걸린 게 아니라 이렇게. 음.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그 중앙부에서 제일 밑에 부분까지 우리가 십을 가서 계속해 십을. 이 십이라고 생각해요. 십에서 우리가 칠 대 삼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 자르시면 머리 모양이 굉장히 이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칠 대 삼인데 이 점 오를 그 저 바리깡을 대고 나머지 영 점 오를 이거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 모양체를.
티닝으로.
그렇죠. 티닝을 연결시켰던 저기도 연결시켰던 어떻게 됐던 연결만 시켜주면 돼요. 이게 머리 모양 보면 이게 투덜투덜해요. 이게 머리야. 머리가 투덜투덜 투덜투덜한 거를 갖다가 이걸 매끈하게 머리 형태를 만들어 줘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이게 이제 흑백이 또 나왔고 문제가 되죠. 자, 이렇게 이제 삼 밀리미터로 한 다음에, 자, 처음에 우리가 그냥 일 밀리미터로 하면은 이게 많이 파먹을 염려가 있잖아요.
네.
근데 삼 밀리미터로 딱 해놓고 이제 더 깔끔하기 위해서는 이거 삼 밀리미터를 벗고 그냥 이어서 밀어주면 더 깔끔히 더 이뻐요. 그리고 저희 하기가 좋고, 요 사용하기가 좋고. 자, 그러면 자, 이제 모양새가 조금 나오죠. 이렇게. 그러면 라인선을 갖다가 딱 이렇게 잡아주고, 잡아주고.
구렛나루고 깔끔하게 처리해주고, 이 라인선만 잘 잡아주면 머리는.